안녕하세요. 킹더랜드에서 강다을 역을 맡은 김가은입니다. 제가 쓰는 킹더랜드 비하인드 포스트 시작합니다. 자, 일단 배경은 저는 핑크를 좋아하기 때문에 한번 핑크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제목은 킹더랜드 비하인드 <laughs> 숨은 이야기. 자, 우선 첫 번째 사진인데요. 이거는 다을이가 과거에 내 선배들한테 치여서 열심히 일할 때 그때 촬영인데요. 지금도 보면 열심히 일하고 있죠? 좋은 삶이었다. 어, 과거에서 갑자기 이제 현재의 다을이로 왔죠. 이때는 이제 드디어 을이었던 다을이가 후배들에게 조금 더 잘 해주려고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려고 열심히 노력한 팀장의 모습입니다.
어때, 어떠셨나요?
어, 저도 그 반응을 봤는데 그 약간 직장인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. 아, 저런 선배 없다 이러시면서 좀 뿌듯했습니다. 멋져보라. 이때 사진은 태국 촬영 때 사진인데요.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육남매에서 으쌰으쌰 중에 을을 담당을 했습니다. 근데 이 티셔츠 저희는 이제 뒷모습이니까는 잘 모르잖아요. 누가 찍어준 모습을 봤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, 이 으쌰으쌰가. 그리고 으쌰으쌰 그 마지막 구원 느낌표 다음에 감독님도 물음표로 티셔츠를 맞추셨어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으쌰으쌰 이렇게 감독님까지 함께 해가지고 찍은 사진이 있는데 너무 귀여웠어. 귀여워! <laughs> 네.
실제로도 뭔가 그런.
그러니까요. 저희도 근데 느꼈어요. 그래서 상식이랑 뭐 좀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기엔 이제 다을이는 가정이 있기 때문에 아쉽지만 아쉬웠어요, 개인적으로. 좀 뭔가 상식이랑 조금 더 그 케미가 잘 보였던 것 같아서 뭔가 조금 더 있으면 좋지 않았을까. 개인적으로 서로만 아쉬워했어요. 자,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이 씬은 이제 굉장히 재밌게 찍었었던 수영장 씬인데요. 근데 생각보다 물이 차가워가지고 저희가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하고 들어갔어야 됐었거든요. 진짜 뭔가 딱 저희들끼리 여행 가가지고 신나게 놀면서 촬영한 것 같은 느낌이어서 진짜 재밌게 찍었었어요. 이때는 또 그리고 이제 배우들끼리 어느 정도 또 더 많이 친해진 상태에서 갔기 때문에 진짜 친구들이랑 여행 간 것 같았어요. 시청자분들이 삼총사 케미가 되게 좋다고 많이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. 저희도 진짜 찐친처럼 하려고 서로 또 노력도 많이도 하기도 했고 되게 잘 맞았던 것 같아요, 셋이. 귀여운 이모티콘을 넣고 싶은데, 아, 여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여기가 사원인데? 매니저님? 무슨 사원이었지? 어, 와, 와, 와다룬, 와다룬, 왓아룬 사원. 여기를 이제 구경을 하는 씬을 찍었었는데 이게 실제로 보면은 되게 이렇게 섬세하게 뭔가 조형물들이 다 붙어 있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서 거의 이제 인서트 같은 개념들을 많이 찍었었어요. 방송에서 뭐 그런 장면들 있잖아요. 막 서로 사진 찍고 막 이렇게 그런 다 그냥 현장에서 감독님이랑 아, 이렇게 해볼까 하면서 했던 재밌게 잘 나온 것 같아요.
아, 이거 귀엽다. 이 이모티콘. 이 사진 인생샷 중에 하나인데 이거를 그 로운 매니저분이 찍어주셨어요. 그래서 제가 저도 찍어주세요 막 이러면서 <laughs> 근데 너무 잘 찍어주셔가지고 바로 올렸죠. 아이고. 아, 요거는 휴차 때 카오산 로드라는 좀 유명한 데더라고요. 그 여기에는 그걸 많이 팔더라고요. 막 전갈, 거미 막 이만한 거. 그래서 이제 스태프들이랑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먹게 했는데 다행히 전 안 걸렸어요. 그래서 이제 헤어해주는 스태프가 걸려가지고 전갈을 먹었거든요. 근데 괜찮다고 하더라고요. 따봉. 어, 일단 하나 딱 뽑을 수 있는데 그 감독님이 추천해주신 족발 덮밥이라고 있었어요. 그 숙소 바로 앞에 약간 노상같이 이렇게 그냥 조그만하게 길거리 음식이 있는데 거기 먹어봐라 하셔가지고 한 이천 원인가? 그것도 가격도 되게 쌌었는데 진짜 너무 맛있는 거예요. 되게 간단하게 그냥 밥에다가 족발을 이렇게 올려가지고 덮밥같이 이렇게 먹었는데 근데 거기가 나중에는 입소문이 저희끼리 타가지고 먹고 싶어도 못 먹을 정도로 이제 솔드아웃이 됐다는 거예요. 그래서 감독님이 괜히 얘기해 주셨다고. 자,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아무래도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다을이가 이제 팀장이 됨으로써 그 직장 후배들한테 솔선수범을 해가지고 딱 열심히 분위기를 잡아주는 모습이 되게 멋있어 보였던 것 같아요. 아, 나라면 저렇게 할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도 했고 그 장면을 또 많이 좋아해 주시기도 했고 뭔가 그 장면이 딱 다을이의 성격을 보여줄 수 있는 또 다른 면이었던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장면이에요. 아, 그리고 또 그 장면 말고 또 하나 뽑자면 저희 삼총사가 이제 그 와 춤추는 씬이 있거든요. 그 씬 <laughs> 되게 재밌었어요. 그게 원래는 그 곡이 아니라 다른 곡이었는데 저희가 좀 이제 나름 좀 선정을 해가지고 그 와로 해보자 해서 했는데 부채도 나오거든요. 그거는 평화가 내돈내산 해외 직구한 <laughs> 그 부채거든요. 그래서 그것도 비싸게 주고 샀어요. 그래서 이거를 한번 우리가 써먹어보자 해가지고 이제 그 씬을 이제 열정적으로 썼거든요. 귀여워! 저희 육남매네요. 유일하게 있는 육남매 사진이네. 저희 육남매가 그렇게 생각보다 많이 모이는 씬이 없어가지고 다들 좀 아쉬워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태국이 좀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. 태국 말고는 저희 여섯이 모이는 게 한 번 있나? 거의 매일 하는 것 같아요. 그 단톡방에. 어제도 저희 이제 킹더랜드 일 위 찍어가지고 저희끼리 막 자축하고 서로 축하한다고. <laughs> 맞자부랑. 아, 그니까요. 시청자분들이 아니 다을은 왜 육남매에서는 계속 그렇게 리더십 있고 좀 그런 편인데 이혼 안 하고 왜 계속 그러고 있냐라는 말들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좀 의문이긴 했는데 아무래도 초롱이도 있고 좀 가정을 지키고 싶은 마음에 그러지 않았을까. 저는 다을이처럼 그렇게 참아줄 수 있을까요? <laughs> 힘들 것 같은데요. 그래도 뭔가 다을이가 이름처럼 뭔가 다 을의 입장으로서만 끝날 줄 알았지만 가정도 잘 지키고 또 알랑가 팀에서는 팀장으로서 또 좋은 모습을 남긴 것 같아서 뿌듯한 마음으로 촬영을 잘 끝낸 것 같습니다. 다을은 을만이 아니었다. 어, 저희가 굉장히 재미있게 촬영한 만큼 또 많은 관심과 많은 사랑 주셔서 저희도 너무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킹더랜드에서 강다을이었습니다.